어떡하냐 근데?
근데 나 이제 와서 또 불안해.
어? 왜?
먹을 거 다 먹으니까 마이너스일까 봐.
생각보다 바구니 좀 가볍지? 우리가 좀 많이 먹었지?
근데 맛있게 먹었잖아.
아,
그치, 그럼 됐지.
그럼 된 거야. 그게 행복이지.
우와.
와.
우와.
오.
여기요.
저희가 먹다 보니까 이거밖에 안 남았는데.
아니 왜 이게
저희도 여기.
여기도.
요거야? 이거 다 먹었구만. 뱃속에다 다 넣었구만.
아, 그쵸.
저희가 뱃속에 담아왔어요.
아니 정말 제철이라서 그런지 꽃게가 진짜 맛있더라고요.
맞아, 너무 맛있더라.
맛있지 요즘 봄께.
아니, 우선 이거 어디다
이거 어디다 담으면 될까요?
일단 넣자.
넣을까요? 오케이! 우!
와!
이것도.
오.
일도 너무 재밌었고 이제 음식도 너무 맛있었는데 예, 오늘
중요한 게 있어.
그치.
저희가 일당을 받아야 되거든요.
줘야지.
아!
저희
와, 줘야지! 일당 있나 어?
있어, 있어. 받을 게 있어.
여기 있어.
와!
어?
이게 저희 4명.
아, 한꺼번에 넣으셨나 보다. 어차피 나누면 되니까.
제가 살짝 보고 올게요, 그러면. 살짝만, 나만.
살짝만.
아, 뭐가 얇은데?
얇은 거 보니까 약간 수표.
아니, 근데 큰, 이게 화폐 단위가 높은 거면.
와. 얇다고 무시하지 마세요.
아!
우리 예상 한번 해볼까? 얼마 정도 남았을지?
나는 한 장 들었을 것 같은데.
한 장?
한 장
어.
두 장?
10만 원?
두 장, 두 장.
20만 원?
어.
과연
과연
과연!
오늘 위장취업 얼마 받았을지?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
공개 주세요!
10만 원,
아!
20만 원.
20만 원, 30만 원.
뭐야? 30만 원!
빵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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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원.
뭐야? 뭐야?
없어, 없어, 없어. 마이너스야, 마이너스.
아예 없다고?
어?
마이너스.
어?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이게 왜 없냐면은
네.
응.
그 배에다 다 넣었잖아. 어?
아니, 잠깐만요. <laughs> 선장님, 그게 아니.
잠깐만, 우리 얼마나 먹었지?
우리 그래봤자 20마리?
선배님, 형님, 증거 제시해 주십시오.
우리 꽃게 무침.
와.
게 들어간다. 야, 기가 막힌다.
탕은 4마리. 진짜 맛있다.
한 마리에 시가가 27,000원.
한 마리예요?
그러니까
아, 그치.
한 마리에
7,000원?
키로에 아까 54,000원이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그럴만하네.
게가 컸잖아.
그러면
아.
잠깐만.
27,000원 한 마리에 그러면 27만 원.
그럼 얼마야?
뭐라고? 54만 뭐?
일당 한 사람당 15만 원이니까 60만 원이니까 나한테 줄 돈이 21,000원이야.
잠시만.
나한테 줄 돈이라니요, 선생님.
새벽 4시 반에 나와가지고 지금까지 일을 했는데
근데
근데 먹을 때 좋았잖아.
많이 먹었다.
좋긴 했어.
그러면 가위바위보에서 한 명이 몰아주자.
몰빵하겠습니다.
좋았어. 멋있게 이긴 사람이
오케이.
1등이네.
21,000원
오케이.
오케이.
멋지게 내고 집에 가자.
네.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나는 이기고 싶었는데.
아. 와, <laughs>
이 형이 이거 끝난 스케줄이 있대요. 저렇게 돈독이 올랐는데.
와.
자, 세 명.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laughs> 가자, 가자! Go go!
비 오는다.
갈매기.
신기루 일하고 22,000원 낸다.
신기루가 낸대!
와, 조류까지 조롱을 하는 사람을.
<laughs>
와, 진짜 너무하네.
야, 실제로 결제하네.
아, 멋지다. 이렇게
와.
와.
해야지.
야, 이 프로그램 무서워서 어떻게 하냐고.
진짜. 야.
21,000원 입금합니다.
이체가 완료됐습니다. 이체가 완료됐습니다.
와.
야.
박수 치시네요, 선장님. <laughs> 내가 받는.
오늘도 너무너무 저희한테 감사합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선장님.
네.
와.
저희 열심히 일 잘하고 잘 먹고 갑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즐거운 상상 채널S.